안녕하세요. 지지자산운용 정대현입니다. 요즘 일반 물건은 경쟁도 치열하고 낙찰받기가 수월치 않다 보니까 경매 좀 하셨다 하신 분들은 좀 더 난이도 있는 특수권리 물건에도 관심이 갈 수밖에 없습니다. 그 중에서 특히 조사도 어렵고 심증만으로는 입찰이 힘든 물건이 대항력 있는 선순위 전입자가 있는 경우인데, 경쟁이 치열한 일반 물건에 비해서는 낙찰받을 확률이 높고 이런 물건은 대체로 유찰이 많이 되는 편이다 보니 수익도 클 수 있어 나름 매력적인 물건이기도 합니다. 하지만 그만큼 리스크도 크기 때문에 백 퍼센트 확신이 아니시면 입찰을 포기하는 게 상책일 수도 있는 게 선순위 권리 물건입니다. 그럼에도 오늘 선순위 권리 물건을 소개해 드릴 텐데, 해당 물건은 서류 확인만으로도 얻을 힌트가 좀 있고 비교적 접근이 수월한 물건으로 보여집니다. 물건 확인해 보겠습니다. 경매 사건 번호는 서울동부 오 개 이천이십 타경 이이일육입니다. 서울 강동구 암사동 소재 한강 리치팰리스 칠 층 매물이며 전용 면적 백이십삼 제곱미터 삼십칠 평 되는 방 세 개, 욕실 두 개 구조로 한강 조망이 나오는 아파트입니다. 감정가 구억 이천사백만 원으로 아직 유찰되지 않은 신건으로 매각기일은 이천이십이 년 일월 십일 예정입니다. 물론 신건에 소개드린다고 해서 신건에 입찰해야 된다는 것은 아니고요. 매매 시세, 권리관계, 리스크 등을 살펴서 입찰 시기는 판단하셔야 합니다. 권리신고가 없어 임대차 관계가 불분명한 선순위 전입자가 있는 물건 경우는 나름 확인해야 할 부분이 많은데, 우선적으로 그런 수고로움을 감수할 만한 물건의 가치는 있는지부터 좀 보겠습니다. 먼저 위치를 보시면 경매 물건은 지하철 팔 호선 암사역 도보 이용이 가능하고 한강변에 위치하고 있고 칠 층 중 칠 층 매물로 한강 조망이 나오는 매물입니다. 이천십 년 팔월 십일 사용 승인된 건물로 한개동 십칠 가구 규모의 나홀로 아파트입니다. 면적별로는 전용 기준 칠십팔 제곱미터 다섯 가구, 팔십일 제곱미터 다섯 가구, 팔십사 제곱미터 다섯 가구, 백이십이 제곱미터 한 가구, 백이십삼 제곱미터 한 가구로 이루어졌습니다. 경매 물건은 최상층 소재하고 있는 백이십삼 제곱미터의 매물입니다.
다음으로 매매 시세를 좀 살펴보면 먼저 해당 경매건 감정평가 시점은 이천이십 년 사월 사일 기준으로 구억 이천사백만 원으로 평가되었습니다. 세대수가 얼마 안 되다 보니 해당 평수 경우 확인되는 매물도 없고 최근 실거래 사례도 없습니다. 다만 이보다 작은 전용 면적 팔십일 제곱미터 사 층 매물이 이천이십일 년 칠월에 팔억 구천만 원에 실거래되었고, 전용 면적 칠십팔 제곱미터 사 층 매물이 이천이십일 년 시월 팔억 원에 실거래된 바 있습니다. 전용 평당가가 삼천삼백팔십만 원에서 삼천육백만 원 정도입니다. 그리고 최근 팔억 구천만 원에 거래된 팔십일 제곱미터 매물 경우 경매물건 감정평가 시점인 이천이십 년 오월 기준으로 보면 시세가 육억 사천팔백만 원 정도였습니다. 단순히 퍼센트로 계산하면 약 삼십칠 점 팔 퍼센트 상승했습니다. 그럼 선순위 권리분석 관련해서 하나하나 살펴보겠습니다. 등기부상 현재 소유자는 이천십오 년 십일월 십삼일 소유권을 이전받은 법인입니다. 이 물건의 말소기준 권리는 이천십오 년 십일월 십삼일 설정된 저축은행 근저당권이고, 이보다 앞선 이천십오 년 구월 십팔일 전입한 선순위 전입자 박땡땡이 있습니다. 별도의 권리신고 배당 요구가 없어서 임차인 지위인지 여부도 모르고 전세인지 월세인지 보증금 금액 등 임대차 현황도 알 수 없습니다. 만일 진성 임차인이라면 임대차 남은 잔여기간 거주할 수 있고 나중 이사 나갈 때 보증금도 낙찰자가 돌려줘야 합니다. 이와 달리 진성 임차인이 아니라면 인도명령이나 명도소송 등을 통해 보증금 물어주지 않고 내보낼 수도 있게 됩니다. 여기서 소유자가 법인이고 배당 요구가 없는 선순위 전입자가 있을 경우 먼저 뭘 확인해 봐야 할까요? 맞습니다. 이때 가장 먼저 확인을 해봐야 되는 건 법인과 전입자 간 관계 확인이 우선입니다. 등기부에 나와 있는 법인 등록번호로 법인 등기부를 발급받아 보거나 전자공시 시스템 다트 등을 통해서도 확인해 볼 수 있겠지만 포털창에서 법인명과 전입자 이름 정도만 쳐봐도 웬만한 기본 정보는 얻을 수 있습니다. 보시면 역시 예상대로 선순위 전입자는 법인 대표로 확인됩니다.
좀 더 자세히 등기부상 전부증명서를 살펴보겠습니다. 앞서 말씀드린 대로 소유자는 법인입니다. 이천십사 년 이월 다른 법인과 공동으로 칠백이 호 포함 열다섯 채를 매매한 듯합니다. 이후 이천십오 년 팔월 칠일 공유자로부터 지분 전부를 이전받고 바로 신탁을 원인으로 아시아 신탁의 소유권이 이전됩니다. 대표 전입일이 이천십오 년 구월 십팔일이니까 신탁 이후에 전입이 되었습니다. 그리고 얼마 지나지 않아 이천십오 년 십일월 십삼일 신탁재산의 귀속을 원인으로 신탁등기는 말소되면서 법인 앞으로 소유권 이전이 등기되었고, 같은 날 저축은행으로부터 근저당이 설정되었습니다. 만일 정상적인 임대차 관계라면 소유권이 신탁회사에 있을 당시 법인 소유부동산에 법인 대표와 임대차 계약, 그런데 대출은 법인 명의가 아니라 대표 개인 명의, 즉 법인이 임대인이고 임차인은 법인 대표, 채무자는 임차인이 되는 관계입니다. 좀 깊게 들어가면 일반적으로 신탁법상 정상적인 임대차 관계가 되려면 당시 수탁자인 아시아 신탁회사의 사전 승낙을 받아 위탁자인 법인회사와 임대차 계약을 체결했어야 합니다. 임대차 보증금도 수탁자에게 입금해야 하고요. 혹시라도 사전 승낙 없이 당사자 간에만, 즉 임대 권한이 없는 위탁자와 임대차 계약이 이루어졌다면 임대차를 인정받기 어렵습니다. 그리고 경매 절차에서 권리신고 등 별도의 임대차 관계를 밝히지도 않았고, 무엇보다 대출 채권 최고액이 칠억 사천백만 원이면 원금만 오억 칠천만 원 정도로 보여지며, 이 정도 금액이면 당시 시세 대비 대출 가능 금액 최대로 받은 정상적인 대출로 판단됩니다. 여러분 보시기에 정상적으로 임대차 계약을 맺은 진성임차인으로 보여지시나요? 제 판단으로는 정황상 진성임차인일 가능성은 매우 낮아 보입니다. 그리고 저축은행 대출 당시 정상적인 대출이 이루어졌고 절차를 생략하지 않았다면 무상거주 확인서도 받았을 확률이 매우 높아 보입니다. 이 부분은 직접 확인해 보시기 바랍니다. 경매 물건을 보다 보면 선순위 전입자가 있는 물건을 종종 보게 됩니다.
별도의 배당 요구, 권리신고가 없는 경우 자칫 진성임차인이라면 고스란히 보증금을 물어줘야 하는 경우가 발생될 수 있어 입찰이 꺼려질 수밖에 없습니다. 그럼에도 그런 물건 중에서도 잘 들여다보면 임차인 여부 판별에 비교적 어렵지 않은 경우도 있습니다. 오늘 물건도 선순위 특수권리 물건이지만 추가적인 검토를 해볼 만한 물건으로 판단되고 선순위 전입자 해결만 된다면 가격적인 메리트가 있어 보이는 물건입니다. 입찰 계획이 있으신 분들은 이 영상은 참고하시고 선순위 전입자에 대해서 반드시 추가적인 검토는 하셔야 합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감사합니다.